그들의 인생에 무엇을 우리가 꿈을 갖게 해줄 건가라는 것을 늘 많이 이야기해왔습니다. 이 청소년 영화제야말로 우리나라에서도 물론 필요하지만 우리 대전의 아주 브랜드로 꼭 키워나가야 될 그러한 영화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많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꿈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문화융성 시대로 문화예술, 특히 영화에 정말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경상대학교에서 특강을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앞으로 장래에는 무궁무진합니다. 세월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에 도전하십시오. 도전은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룰 겁니다. 그런데 욕심만 가지고 도전만 하면 안 되겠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과 야망과 하고 싶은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하시고 누구보다 부지런하게 등을 바닥에 많이 대지 않도록 부지런히 하시면은요, 이런 청소년 영화제를 통해서 정말 아까 우리 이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세계적인 그러한 영화 감독이 우리나라에서 특히 우리 대전에서 있는 이 청소년 영화제를 통해서 멋진 훌륭한 감독이 꼭 탄생되리라고 믿고요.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15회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꿈꿀 수 있고 꿈을 향해서 노력할 수 있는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